어느 한 시골 교회 목사님이 주일 예배를 나오지 않는 성도가 있어서 찾아갔습니다. 그 성도는 목사님, 굳이 교회 예배당에 꼭 가야 합니까? 저는 어디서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자신 있게 대답하는 거예요. 근데 그 목사님이 마당의 화로에서 활활 타고 있는 석탄 하나를 이렇게 끄집어냅니다. 그리고 그 석탄 한 개를 저만치 따로 떨어뜨려 놓습니다. 같이 석탄들이 함께 활활 타고 있을 때는 모든 석탄들이 다 불길이 뜨겁게 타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꺼내서 바깥에다가 땅바닥에 놓으니까 어떻게 됐을까요? 금방 식어져 가죠. 목사님이 말하는 거예요. 타고 있는 석탄 더미에서 석탄 하나를 빼내면 그 석탄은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성도가 대답했죠. 목사님, 잘못했습니다. 주일 예배에 가겠습니다. 교회라는 곳은 단순히 모이는 장소가 아닙니다. 교회는 하나님과의 은혜의 기억들이 쌓이는 곳이에요. 개인의 은혜가 공동체의 은혜로 계속되어지는 곳입니다. 첫 번째 은혜가 두 번째 은혜로 이어지고 그 은혜들이 켜켜이 계속 쌓여가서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워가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에요.